할렐루야. 하나님의 임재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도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 하나님의 임재란 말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실제 존재, 그리고 그분을 만나서 우리가 예배할 수 있고, 예배는 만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자들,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 하나님과 만남, 이 가운데 하나님이 하늘 이 넓은 데 저 높은 데 계신데 이 우리에게 어떻게 오시겠느냐. 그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성령이 임하셨죠. 그래서 예배 드리는 중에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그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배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내가 내 영으로 인격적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만나는 것입니다. 예배는 구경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것은 세상이 주지 못하는 놀라운 축복이고 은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예배 가운데 임재하시는 이 하나님을 만나야만 진정한 우리가 기쁨을 누릴 수 있고 예배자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는 기도, 주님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이 오늘은 누가복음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이 핵심입니다만은 주님의 이 기도의 가르침 속에는 그분의 사명이 있고 삶이 있고 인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언제든지 무엇을 우선순위로 하는지, 하나님의 이름의 거룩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예수님이 기도를 자신이 그렇게 하시지도 않고 또 자신이 그렇게 사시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기도를 가르칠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은 뭐예요? 우리가 기도를 지식적으로는 가르치지만 기도한 대로 우리는 살지를 않습니다. 우리의 기도 우선순위는 뭡니까? 주기도문은 단순히 지식으로 전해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 기도의 능력과 체험과 변화를 주시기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죠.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말씀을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이렇게 하라고 가르치시면서 이 말씀대로 기도할 것과 이 말씀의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이번에 사 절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라. 아멘. 자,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경험하는 데 있어서 그 임재의 축복은 삼십삼 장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이 친히 모세에게 그 백성들이 범죄하고 타락했을 때, 우상 숭배하고 범죄했을 때 하나님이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하나님이 지금 갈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셔서 이 백성을 다시 하나님 백성 삼으시겠다 그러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 이 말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핵심이 뭐죠? 하나님의 임재는 친히 우리와 함께 가시는 것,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이 간섭하시는 것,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생명의 길을 주께서 우리에게 보이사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는 것. 우리 미래가 불투명하지요. 하나님이 임재하시면 우리를 생명의 길로 하나님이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다윗은 가장 인생의 위기와 환난 날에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면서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는 것처럼 그의 영혼이 갈급하게 하나님을 찾으면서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다시 가장 인생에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지치고 피곤할 때, 환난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고통스러울 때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신다는 거죠. 그분이 나를 만나 주시는 것이 가장 큰 도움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언제 가장 강한 힘을 얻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주실 때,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실 때, 예배할 때, 기도할 때, 찬양할 때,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만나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는 놀랍습니다. 너무너무 우리에게 충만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세상에 줄 수 없는 은혜를 주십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가르친 이 말씀 속에서는 우리에게 너무 중요한 것을 말씀하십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날마다 일용할 양식이 필요하죠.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양식을 먹어야 됩니다. 오랫동안 먹지 않고 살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물도 마셔야 됩니다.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이 필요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이 있어야 됩니다. 개인의 양식뿐만 아니라 가정의 양식, 나라와 민족의 양식, 온 세계가 함께 먹을 우리의 일용할 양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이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 먹는 음식도 있어야 되고 일용할 말씀, 날마다 우리의 영적 건강을 해주시는 일용할 말씀 많이 드셨습니까? 일용할 말씀을 드셔야 영이 건강해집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더 본질적으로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렇게 우리에게 은총이고 축복이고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지만 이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창세기 삼십구 장에 요셉이 하나님과 함께 했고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였더라. 노예 생활하는 보디발의 집에 요셉 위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억울하게 누명 쓰고 옥살이 할 때도 그 감옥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거예요. 그 요셉이 어떻게 표현합니까? 보디발 아내가 자기를 유혹할 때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이 죄를 지으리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 앞에서 이 의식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사회에서 분주하고 바쁘게 살아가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고 살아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요 능력입니다. 그래서 로렌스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임재의 연습이라는 책에서 자기는 수도원에 들어가서 수도사 생활을 하는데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 위해서 무진장 애를 써봅니다. 안 돼요. 근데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하고 접시 닦기를 하면서 그 허드렛 일을 하는 중에도 하나님과 자기의 영으로는 대화합니다. 하나님의 임재의 중요성은 뭐냐면 기도를 하는데 사람이 그 친구와 함께 하듯이 한다는 겁니다. 을 일컬어서, 모세를 일컬어서, 다윗을 일컬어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것이 있는데 이 세 사람은 하나님을 그 친구처럼 대화하듯이 기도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친구에게는 비밀이 없죠. 속상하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친구를 만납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친구가 있습니까? 내 고민을 들어줄 친구, 언제든지 전화하거나 언제든지 만나줄 친구가 있습니까? 그런 친구는 없어도 예수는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생명을 버리면 나의 친구라고 그랬잖아요. 친구처럼 대화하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임재의 축복입니다. 근데 이 놀랍고 엄청난 비밀을 우리가 누리고 살아가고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임재가 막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이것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원하시는 거예요. 주기도문이 마지막에 어떻게 끝납니까? 누가복음 십일 장 사 절에는 이렇게 끝나고 맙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계속 이어지는 말씀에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습니다 하는 이 부분이 첨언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이 우리에게 주셨던 누가복음 십일 장 사 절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의 임재가 막혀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제일 먼저 구해야 될 은총이 있다면 누가복음 십일 장 사 절에 보십시오. 우리의 죄를 사함받아야 됩니다. 나 개인의 죄가 아니고 우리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우리는 나와 이웃, 타자관계 속에서 나오죠. 가정, 부부, 부모, 자녀, 작게는 직장의 동료들, 교회 안의 공동체 회원들, 나라와 민족, 이 모든 것이 다 우리입니다. 복수입니다. 우리가 우리 죄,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우리가 용서받아야 되는 사함의 은총. 이사야 오십팔 장 일 절 이 절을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언제든지 들었습니다. 나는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듣지 않으시는 기도가 있습니다. 뭡니까? 죄 때문입니다. 죄는 원래 의미에 하면 표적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표적입니다. 이 말씀에 불순종하거나 어기거나 숨은 동기로 해야 하는 것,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전부 죄입니다. 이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은 듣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우리 기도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먼저 해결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죄는 회개, 돌이킬 회, 돌이킬 개입니다. 기도하실 때 어떤 분은 회개, 회개 그러는데 회개는 회개 결산하는 용어고 회개, 방향을 바꾼다는 말이죠. 마음에 숨은 동기의 방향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는 겁니다. 하나님께로. 이것이 회개입니다. 아무리 기도를 많이 해도 하나님 앞에 먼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회개를 먼저 해야 됩니다. 그리고 회개를 너무 대충 하거나 피상적으로 하시면 안 돼요. 예를 들면 우리가 요즘 빨래방이 생겼잖아요. 뭐 요즘 젊은 애들 급하니까 직장 출근도 해야 되고 빨래를 일일이 못하니까 모아뒀다가 빨래방에 와서 한 달 막 토요일 날 한꺼번에 같이 빨래해갖고 들고 들어옵니다. 그럼 그 사이에 그 빨래에서 나는 냄새, 기키함, 곰팡이 얼마나 많습니까? 건강을 해치지요. 이처럼 모아놓고 주일날 와서 우리 개개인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즉시 즉시 기도해야 됩니다. 회개 기도를. 성령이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는 순간 바로 즉시 회개해야 됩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일주일 동안 모아놓고 버려보십시오. 어떤 냄새가 나고 어떤 악취가 풍깁니까? 코를 짙합니다. 우리 안에 죄는 영혼의 찌꺼기입니다. 기도를 한다는 말의 의미는 마음을 정화시킨다는 거예요. 죄의 불순물에 오염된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내 영혼의 찌꺼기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고 나면 마음이 기쁨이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래서 죄를 회개해야 돼요. 우리의 노력과 열심과 우리의 공로로 죄가 회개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서만 죄가 용서함 받고 회개의 은총이 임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직 예수 십자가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가는 겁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우리의 부족함을 고백하고 나와 너 사이 공동체 안에서 나라 민족 안에서 우리가 서로 약함을 인정하고 오직 의지할 분은 주밖에 없음을 고백하면서 회개하고 가야 됩니다. 회개는 친구와 이야기하듯이 사람이 무엇이 잘못했으면 친구에게 구체적으로 내가 무엇을 잘못했고 어떻게 했다는 것을 일일이 일일이 이야기하듯이 먼저는 자기의 죄를 인정하는 것이고 그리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먼저 이루어져야 됩니다. 왜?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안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더 소중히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관계를 더 소중히 여기기 때문에 교제를 더 소중히 여긴 거예요. 이렇게 해야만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회복되기 때문입니다. 잠언 이십팔 장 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귀를 돌려 율법을 듣지 아니하면 그의 기도도 가증하니라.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아니하고 그런 동기 속에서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도 가증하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에 숨은 동기와 생각까지도 하나님은 살피시는 분입니다. 기도는 단순한 그냥 외침만이 아닙니다. 요구하는 청구서만 아닙니다. 기도에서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 삼 절을 또 같이 읽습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동기도 내 욕망을 따르는 것, 죄가 부추겨서 내 욕망을 따라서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듣지 않으십니다. 이렇게 되면 하나님의 임재를 상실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영이 답답하고 삶이 무기력해지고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이것이 일차적으로 이제 우리가 각 개인적으로도 우리가 우리를 위해서 서로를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우리가 존중히 여기고 사랑해야 됩니다. 잠언 육 장 십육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옛 일곱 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여시고 여호와의 귀는 의인의 기도를 향해서 귀를 기울이시지만 하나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지 않으시고 닫으시는 것이 있습니다. 공동체를 혼란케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상대를 나보다 더 낮게 여기라 그러는데 낮게 보는 겁니다. 교만하는 겁니다. 거짓을 말하고 이간질하는 거죠. 이것은 공동체를 해치는 겁니다. 이것은 성경이 금하고 있고 실제적으로도 교회를 어지럽게 하는 사람 잘 되는 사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를 존중히 여기고 사랑해야 됩니다. 성령이 깨닫게 하시는 순간에 즉시 즉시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해야 되고, 그리고 나도 회개했으면 다른 사람도 같이 회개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고 예배가 회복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이것을 그렇게도 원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어가시면서까지도 주님이 이것을 기도하십니다. 이것은 우리 힘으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어떻게 기도하십니까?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을 같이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세. 자, 보십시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시면서도 기도하신 것을 자기를 향해서 돌질하고 침뱉고 조롱하고 네가 메시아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내려와보라, 이렇게 조롱하는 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제일 먼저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그러죠. 사람이 하나님으로부터 은총을 받아야 되는데 죄를 사함받지 않고서는 어떠한 기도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죄에 빠져 살면 분별력이 없고 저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고요? 왜 알지 못합니까? 그러나 죄에 빠지면 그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떤 행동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지배하게 살면 내가 무슨 행동을 하고 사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회개해야 됩니다. 회개하면 우리의 영이 깨끗해지고, 회개하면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죄가 가려지고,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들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다 그랬죠. 주님과 교제가 회복됩니다. 기도가 상달됩니다. 회개하면 내가 죄 지은 것이 생각이 안 나는 은총을 줍니다. 사람을 가장 자기를 괴롭힌 게 뭐예요? 살아오면서 순간순간 후회될 일이 뭡니까? 자기가 잘못한 것이 생각나는 겁니다. 그런데 회개하면 죄를 사해 주신과 동시에 내가 죄 지었던 것을 동의서에서 먼 것 같이 인정치도 아니하시고 기억치도 아니하시겠다는 거죠. 내 생각 속에 내가 죄 지은 것을 주님이 걷어가 보신 거죠. 기억이 안 나게. 베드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회개했습니다. 돌이켰습니다. 그래서 다시 회복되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회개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한 일이 너무 끔찍한 일인 줄 알고 자기 죄를 자기가 지고 자살해버리고 맙니다. 사람이 자기 죄가 자기를 지배하고 자기가 했던 일을 계속 지배하면 그 사람은 못 삽니다. 괴로워서 못 삽니다. 그래서 주님이 회개하고 나와 교제를 먼저 회복하고 막혀있는 하나님의 임재를 회복해라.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시는 간곡한 기도입니다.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때로 우리의 믿음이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회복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올리신 이 기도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나는 죄를 지었지만 용서해 주십시오. 예수님이 약속하신 그 언약의 피로서 내 죄가 덮어지게 하시고 가려지게 해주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누가복음 십일 장 사 절에 나오는 것은 우리의 죄를 용서받게 하는 전제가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옵고, 먼저는 우리의 죄가 용서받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끼리 공동체 안에서, 가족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어느 마을에 생활이 어려워서 어떤 부잣집에 가서 일만 달란트를 빚을 진 사람이 있습니다. 갚을 능력이 안 되니까 이 사람에게 탕감해 줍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자기의 여유가 좀 있었는지 또 다른 사람에게 백 데나리온을, 노동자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죠. 백 데나리온을 빚을 줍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능-, 갚을 능력이 없어서 제발 좀 참아달라고 막 애걸하고 간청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그 사람을 잡아다가 멱살을 잡고 옥에다 집어 던져버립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옥에서 너무너무 힘들고 억울하니까 막 하나님께 부르짖지요. 이 소리가 들렸는지 이 일만 달란트 빚을 탕감해 준 사람이 그 사람을 부릅니다. 하는 말이, 내가 네가 갚을 능력이 없어서 일만 달란트, 일 달란트가 이십억이라고 그랬죠. 일만 달란트는 엄청난 액수 아닙니까? 갚을 수 없는 빚입니다. 탕감해 주었는데 너는 어찌하여 그런 은혜를 받고서도 그런 용서를 받고서도 너에게 일백 데나리온, 그것과 비교가 안 되는 그 빚을 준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느냐. 약한 자에게 억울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신원하시고 우리의 기도가 막힙니다. 이 용서라는 말이 빚을 탕감해 준다는 뜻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기억하지 않는다는 거죠. 잊어버린다는 거죠. 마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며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이것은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너희가 전심으로 용서하지 않으면 너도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임재가 막힐 것이다. 그 말입니다. 베드로전서에 보게 되면 부부간에 있어서도 서로 존중하고 용서할 것에 관해서 말씀합니다. 아내는 더 연약한 그릇인 줄 알고 기이히 여겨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 기도가 막힐 것이다. 부부간에도 용서하지 못하고 제일 사랑하고 오랫동안 제일 잘 알면서도 상처 제일 많이 받고 제일 용서 못하는 대상이 바로 부부관계입니다. 속은 다 상합니다. 부부간에도 다투면 기도가 응답이 안 돼요. 제가 열차를 타고 갈 일이 있어서 열차를 탔습니다. 그런데 다른 젊은이들은 헤드셋 쓰고 뭐 이어폰 끼고 그다음에 뭐 이 동영상 보고 이래서 소리가 잘 안 들리겠죠. 근데 제 바로 조금 가까이 옆에 두 부부가 앉았습니다. 처음에는 나란히 가면서 다정하게 이야기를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참 다정한 부부인 것 같다. 저는 이제 책 보면서 이렇게 가려고 그러는데 갑자기 여자분이요, 아내분이 남편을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말이야, 그것도 하나 못 닦냐고. 깜짝 놀랐어요, 제가. 그 뭔지 보니까 주방기구를 닦는 게 있는가 봐요. 남편한테 맡겼답니다. 그러니까 이 남편이 듣고 있다가 화가 뭐같이 나는 거예요. 그 차분하게 보이는 분이 있는데 막 갑자기 발을 덜덜덜덜 구르면서 그럴 것 같으면 기술자를 불러야지 와 나에게 맡기냐 이러면서 막 고래고래 감을 지르는 거예요. 문제가 뭐지요? 그래서 이제 대화를 잘하는 사람이 가르치는 강의를 보니까 이렇게 하라고 합니다. 잘못을 이야기할 때는 내 위주로 하고요. 제가 부족했습니다. 제가 좀 신경을 덜 썼습니다. 제가 좀 잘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되고요. 남의 잘못을 이야기할 때는 내 위주로 말하지 말고 다른 사람을 생각해주는 언어를 쓰라는 거죠. 예를 들면 그 아내분이 이렇게 말했다면 결과는 전혀 달라졌다는 겁니다. 여보, 당신이 너무 피곤하고 힘든데도 그래도 그 닦아줘서 고맙습니다. 당신이 피곤하니까 이제 그 기술자를 다음에 부를게요. 이렇게 말했다면 남편이 어떻게 말하겠어요? 아, 내가 좀 더 신경을 썼어야 되는데 잘못했다. 내가 좀 더 다음번에는 더 잘하도록 할게. 이렇게 말했다면 결과는 완전히 달라지겠죠. 부부지간에도 이와 같은 대화가 있어야 되고 목장에서도 기관에서도 교회 학교에서도 대화를 내가 잘못했을 때는 나 위주로, 타인이 잘못했을 때는 내 위주로 하시면 내가 보는 관점에서 하지 말고 타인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해줘야 됩니다. 힘들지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함께 힘을 내보십시다. 저도 예전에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그때 이렇게 어떤 분이 도와줘서 저도 이렇게 회복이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대화를 하고 나누어야 부부간에 서로 존중이 되고 공동체 안에서도 서로 존중이 되고 수용력이 있어집니다. 지혜롭게 말해야 됩니다. 이 일에 사단이 틈타기 시작하면 용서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옵니다. 나도 잘못할 수 있고 다른 사람도 잘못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내 위주로 말하면 안 돼요. 그래서 목장에서 서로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오늘 주셨던 말씀을 서로 나누고 이번 주에 기도 응답받았던 것을 서로 나누고 그렇게 서로 존중해 줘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어떤 일을 할 때도 서로 누가 미숙함이 있을 때 남을 세워주는 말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나도 살고 그 사람도 삽니다. 공동체가 삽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고 용서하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이 기도에 이루어질 것 같으면 얼마나 중요하겠어요. 어떤 나이 많은 분들이 모이는 곳에서 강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저 어르신 지금까지 살아오셨는데 혹시 마음에 미워하는 사람 없습니까? 그러니까 전부 다 고개만 이렇게 쭉 쳐다봅니다. 그 중에 한 사람 손을 벌떡 듭니다. 어르신 정말 미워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렇죠. 정말요? 다 죽었다.
용서가 얼마나 어려운지 압니까? 죽기 전에는 용서 못합니다. 살아갈수록 우리는 용서받아야 할 대상이 많고 용서해 둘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것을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 안 된다는 거죠. 어떻게? 기도하라고. 기도하지 않으면 용서할 수 없다 그 말입니다. 윤리적 가르침이 아니에요. 우리의 죄도 용서받고 서로 화평합니다. 나도 하나님께 용서받았다면 다른 사람도 똑같이 친구에게 말하듯이 화해해야 됩니다. 할 수만 있으면 너희는 모든 사람을 더불어 화목하라. 이것이 기도가 막히지 않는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예수님이 마지막에 말씀하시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시험, 유혹입니다. 사단이 유혹하는데 우리를 시험에, 그러니까 나 개인이 아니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말게 하옵소서. 여기 시험, 악한 자로부터 시험이죠. 사단 마귀가 시험을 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공동체의 믿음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시험을 하는 거죠. 근데 이 매개를 누구로 삼느냐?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물질이 될 수도 있고 내 욕망이 될 수도 있고 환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악한 마귀의 시험에 덫에 빠지면 악에서 구원해 달라고요. 즉시 하나님께 기도해야만 됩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하면서 날마다 말씀이 그런가 하여 상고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고 읽고 우리는 기도해야만 시험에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각기 그 시험에 드는 이유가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멘. 넘어지는 이유는 전부 자기의 욕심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누가 건다고요? 사단이 시험을 겁니다. 이것을 누구에게까지 했죠? 예수님에게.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주리신 예수님에게 가서 사단이 시험을 걸잖아요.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 이 돌을 명해서 떡덩이가 되어 먹게 하라. 이 시험은 우리도 받고 있습니다. 세상에 예수님을 미워해서 예수님을 핍박하고 시험하고 조롱했던 것처럼 예수님 안에 살아가는 우리도 역시 핍박하고 시험당하고 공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너희를 세상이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 알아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자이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미워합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이 시험을 사람을 통해서 거는 겁니다. 깨어 있어야 됩니다. 시험에 들지 않도록. 성령이 내 안에서 깨닫게 하시는 순간 바로 즉시 깨달아야 됩니다. 시험에서 건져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이것도 사람의 힘과 노력으로 안 돼요. 예수님이 그렇게도 우리의 약함을 아시기 때문에 너희가 용서에도 약하고 죄에도 약하고 시험에도 약하다. 그래서 이것도 기도하라고 그래요. 깨어 있어야만 됩니다.
시험에 걸렸을 때는 악에서 건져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그래서 우리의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말씀의 검으로 사단과 싸워 이겨야 됩니다. 구원의 투구를 써야 됩니다. 믿음의 방패를 삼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이 요청해서 가르치신 기도지만 를 지식으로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바로 이와 같은 삶을 사시고 이와 같은 사명을 감당하실 것을 십자가에서조차도 보여줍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마지막까지 죄사함의 은총과 용서의 은총과 이 시험에 들지 않고 악에게 빠지지 않도록 하는 이 은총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해서 기도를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이렇게 해야만 회복되기 때문에 지금 분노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나라 민족에 온통 분노하는 사람들밖에 없습니다. 절반으로 나눠졌어요. 사람의 힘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 우리나라 위에, 민족 위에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하나님의 임재가 회복돼야 돼요. 교회가 좋은 소문이 나면 주님께서 날마다 구원받는 자를 더해 주십니다. 사도행전 보십시오. 요즘 내적으로는 풍성하고 기쁨이 충만하시고 외적으로는 믿는 사람들이 또 믿다가 낙심한 사람들이 돌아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직장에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사회와 나라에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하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속에서 열매 맺고 구원의 즐거움과 기쁨이 회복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